안녕하세요. 사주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사주 이야기 시간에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 인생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일을 사주적으로 한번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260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여러분같이 해외 있죠? 해외로 이민 가면 어떻냐고 요즘 상담이 많이 들어옵니다. 자, 해외 이민이 어떤지 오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현대는 글로벌 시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해외여행도 자유롭게 다니고, 그리고 유학도 아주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더불어서 외국에 나가서 사는 해외 이민자도 많이 늘어나는 시대가 됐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요즘 현대사에서는 이런 상담을 많이 옵니다. 선생님, 제가 이민을 하면 어떨까요? 라는 상담이죠. 자, 그러면 사연, 오늘 해외 이민을 가도 되는지 사연을 듣고 나서 해외 이민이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전기기술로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나이 들다 보니 우리나라보다 외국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근래에 많이 듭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이민을 가서 살면 어떨까 고민입니다. 제가 손재주도 있고 해서 외국에서 뭐래도 먹고 살 자신도 있고 말년을 잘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해외 이민을 가서 잘 살 수 있을지가 궁금해 선생님께 상담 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해외 이민을 가도 될까요?
자, 잘 들으셨죠? 자, 이분이 해외 이민에 좋은지 안 좋은지를 사주적으로 풀어서 답변을 드려야 되겠죠. 정확하게 상담을 해드려야 이분은 그 해외 이민에 도움이 되겠죠. 정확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저에게 상담을 가지고 해외 이민이 어떠냐고 물어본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기해년 병자월 신묘일 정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기해년생이시면 1959년생이시죠. 2022년 올해 64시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평생 기술자로, 전기기술자로 살아오셨는데 이제 한국보다는 외국에 나가서 말년을 지내고 싶다. 그래서 외국에 나가서 살면은 괜찮을지 상담 오셨던 분 사주입니다. 자, 말년에 나가는가, 좀 젊었을 때 나가도 좀 두려운 게 해외 이민이죠. 근데 말년 64세가 돼가지고 나가기는 좀 두렵기는 두렵죠. 물론 본인 기술이 있어서 자신은 있다고 그러지만 저기에 상담 온 게 두려움 때문이겠죠.
자, 해외에 나가려면은 역마살하고 관계돼 있죠. 그래서 역마살이 좋은지 또 그 외에 좋은 게 있는지 안 좋은 게 있는지 정확하게 판단해서 이분께 설명을 드려야 그 말년에 이런 생활이 바뀌어버리고 패턴이 바뀌어버리는 해외 이민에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려면 사주 형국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편부터요. 일간의 내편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신금 작은 쇠로 태어났네요. 쇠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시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간의 기토 작은 흙, 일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해수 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편은 유금 작은 쇠, 기토 미토 작은 흙 뿐이네요. 이러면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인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쇠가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물이 되겠고, 재성은 쇠가 극한 오행 나무, 관성은 쇠를 극한 오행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연지의 해수 큰물, 월지의 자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재성을 찾아볼까요? 나무죠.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연지 해수 안에 갑목 큰 나무, 일지 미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을 찾아봐야 되겠죠. 관성인 불을 찾아보면은 불은 월간의 병화 큰 불, 시간의 정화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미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도 대단하죠. 해수 큰 물, 자수 작은 물, 병화 큰 불, 정화 작은 불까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사주에 나를 극한 오행 정화에 있죠. 정화는 나를 극하고 있나요? 아니죠. 일지에 있는 미토를 생하고 미토는 나를 생하는 관인상생이 되죠. 그래서 사주에 힘빨이 생겼네요. 부담스러운 정화가 나에게 관인상생으로 힘빨을 주니까. 자, 문제는 기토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힘을 못 주고 있고, 그죠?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뭘까요?
해수, 자수, 큰 물, 작은 물일까요? 아니면 병화정화, 큰 불, 작은 불, 작은 불일까요? 자, 불들은 나무에 생조가 있어야 지속적으로 타오른다고 그랬죠. 나무에 생조가 없네요. 불기운에 힘이 지속적으로 있을 수가 없어서 불기운이 강할 것 같지만 불이 강하지 않고, 사주에 해수자수 물기운이 강하죠. 큰 물 작은 물이 합쳐져서 더군다나 자월이면은 겨울이라 물의 계절이죠. 그래서 물기운이 강해졌다는 얘기죠. 자, 물기운이 강해졌는데 해수자수 강한 물이 생활 나무가 없으니까 하는 일이 뭐죠? 해수 안에 갑목 나무 있고 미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 있지만은 해수 안에 갑목은 물에 젖어가지고 거의 힘을 잃었고, 미토 안에 을목 역시 작은 나무라 힘이 없고, 그래서 생활 나무가 없기 때문에 이 물이 하는 일이 뭘까요? 바로 병화를 갖다가 바로 수극화로 들어가 버리죠. 생활 나무가 없기 때문에. 나무라도 중간에 큰 나무라도 있었으면 통관 역할, 수생목, 목생화로 통관해 줬을 텐데 나무가 없죠. 해중의 갑목으로는 젖어가지고 통관이 안 되기 때문에 힘을 잃었고, 그래서 해수자수 큰 물이 큰 불 병화를 죽이려고 하네요. 수극화로. 그러면은 병화는 가만히 앉아서 죽어야 되나요? 수극화로? 아니죠. 살 길을 찾아봐야 되겠죠. 살 길을 찾아서 주위를 보니까 일간에 신금이 보이네요. 신금하고 병신 합수를 청하네요. 그러니 합수를 받아줘서 병신 합수가 되니까 나도 너하고 같은 물이야 하니까 병화를 공격을 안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물기운이 더 강해졌죠. 병신 합수로 물기운이 강해지고 해수자수 합쳐진 물기운, 그 다음에 겨울 물의 계절에 물기운이 상당히 불어난 사주팔자입니다. 그러면은 이 물에 의해서 기토는 어떻게 된가요? 거의 쓸려가 버리죠. 흙탕물이 돼버리고 미토도 거의 위협을 받죠. 아무리 작은 불의 생을 받다 하더라도 쓸려가기 일보 직전에 사주팔자가 됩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병신합수, 해수자수 합쳐진 물기운의 물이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물은 내 편인가요? 상대편인가요? 내가 생해준 오행 상대편이죠. 그러니 사주가 약해졌네요. 그리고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물이고요. 사주의 병은 또 물이 되겠죠. 물 때문에 흙은 떠내려가 버리고 불은 꺼져버리고 쇠는 퐁당 빠져서 수다금침 돼버리고 물이 이 사주에 큰 병이 됐다는 얘기죠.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러면 용신은 뭔가요? 이 사주에서 물이 병이기 때문에 기토는 이미 흙탕물 돼버리고, 그래도 화생토를 받은 미토, 작은 흙이지만은 고군분투 물을 막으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용신이 되겠네요. 물론 이 물을 막지는 못하겠죠. 그러나 화생토를 받은 흙이, 마른 흙이 이 물을 막으려고 고군분투하는 용신이 되겠습니다. 용신이 좀 약하죠. 그런 사주가 됐고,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오면 좋은 희신.
좋은 운기가 어떤 운기를 받아야 좋을까요? 사주에 물이 병이기 때문에 물을 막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큰 흙, 마른 흙이 오면 좋겠습니다. 무토나 술토. 작은 흙 가지고는 이 많은 물을 막을 수가 없고, 진토같이 절박한 흙으로는 이 많은 물을 막을 수가 없죠. 그래서 무토나 술토같이 이렇게 마른 흙이 와서 물을 막아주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나무로 물을 설계해 주면 좋을 텐데 이 나무는 하는 일이 운에서 여기 들어와서 하는 일이 뭐죠? 바로 흙을 극해버리죠. 이 불은 꺼졌기 때문에 목생화가 안 되기 때문에 바로 흙을 갖다 용신을 갖다 극해버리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큰 흙만이 좋은 희식인이 되겠습니다. 자, 불이 들어오면 화생토로 해서 좋을 것 같지만은 불이 들어오면 이 물이 나무를 생하던가 불을 극하던가 둘 중에 해야 되는데 불이 운에서 들어오면 바로 생활 나무가 하기 때문에 불을 극해버리기 때문에 불기운을 받지 못하고 서로 상극이기 때문에 불하고 물하고 싸우기 때문에 좋지 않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자, 이 사주가 이민을 가면 어떠냐고 물어봤죠. 이민이 좋은지 한번 보자고요. 자, 역마살을 쳐다보니까 연지의 해수 역마살이 보이네요. 자, 해수 역마살이 좋은가요? 안 좋은가요? 이 사주의 병이 이 사주를 망쳐버린 게 물기운이라고 그랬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물이라고 그래서 이 물기운이 해수 역마로 잡혀있네요. 그러니 가장 흉한, 가장 좋지 않은 오행이 역마로 잡혀 있어서 이민을 가면 안 되겠죠. 이민을 가게 되면 힘들다는 얘기죠. 또 두 번째는 이 물기운이 뭐죠? 사주에 흉한 물기운이 바로 식상이라고 그래가지고 의식주를 뜻하죠. 즉 의식주라는 거는 가서 먹고 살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의식주가 물기운으로서 이 사주에서 가장 흉한 오행이 된다는 얘기죠. 물기운을 내가 감당을 못하고 그래서 의식주를 해외 이민 가면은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까 의식주가 너무 흉하게 잡혀죠. 물기운으로 잡혔기 때문에 의식주가 좋지가 못합니다. 그리고 식상은 뭐죠? 수명 건강이죠. 건강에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민을 가게 되면은 역마가 흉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 그리고 의식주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공고한 삶을 살 수가 있고, 그리고 건강, 수명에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이민 가는 것을 말려야 됩니다. 그죠? 이민 가는 것을 말려야 되고, 또 운기라도 좋게 흐르면 좋을 텐데 운기가 좋지가 않죠. 지금 64세면은 기사대운인데 사화가 들어와가지고 바로 수극화가 돼버리죠. 불이 운에서 들어오면은 바로 수극화가 돼가지고 좋지가 않죠. 불하고 물하고 싸우는 그런 형국이라 좋지 않은 운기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운기 또한 좋지 않기 때문에 이민을 말려야 됩니다. 종합해 보면은 역마살 해외 이민을 가면은 좋은 이동수가 좋아야 되죠. 그런데 이동수가 좋지 않고 해수가 기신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물기운이 사주팔자의 의식주를 가리키는 물기운이 기신으로 잡혀서 좋지 않고 의식주 해결에 이민 가면은 좋지 않고, 건강 수명, 색상이 건강 수명이기 때문에 건강 수명에도 좋지 않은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말려야 될 사주팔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해외 이민을 가면은 절대 안 되는 사주팔자로 상담을 드려야 되겠죠. 자, 이번 운기 대운 흐름을 보면은 상당히 좋지가 않죠. 을해대운, 해수가 을목의 작은 나무고 해수대운이 오기 때문에 큰 물이 사주 흉한 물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지 않고, 갑목운은 용신을 건드려서 좋지 않고, 술토는 괜찮죠. 마른 흙이다 보니까 물을 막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좋은 운기 때 또 인성으로 잡혔죠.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정기 자격증을 딸 수 있는 평생 직업에 기반을 마련할 수, 공부하는 시기에 마련할 수 있는 시기가 좋은 운이어서 그나마 괜찮았다는 얘기죠. 이 술토운에 인성으로 들었고, 그러니 이 좋은 운기를 만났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계유대운도 물기운으로, 쇠하고 물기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오면은 물기운을 가세하고 쇠는 금색을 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 32세 때 들어온 임진대운도 마찬가지죠. 임수가 가세되게 되면은 사주에 흉한 물기운을 더 가세시키고, 신금대운은 금생수를 해버리죠. 운에서 들어오면은 항상 운을 볼 때는 이 운이 들어와서 이 사주 마을에 들어와서 하는 일이 뭔가를 정확하게 봐야 운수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금, 신금이 들어와서 나한테 힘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신금, 유금이 와서 하는 일이 뭔지, 또 이 사주 자체의 강한 오에게 얻어맞는지를 잘 봐야 된다는 얘기죠. 신금이 들어오면은 약한 사주에 힘을 줄 것 같지만 신금이 하는 일이 여기 들어오면은 물을 생하든가 아니면은 나무를 극하든가 둘 중에 해야 되는데 극할 나무가 없으니까 극보다는 생이 더 우선이죠. 금생수를 해버리기 때문에 사주 흉한 물기운을 강하게 해서 좋지가 않죠. 미토대운, 신금대운은 물기운을 생해서 좋지 않고 물에 퐁당 빠져서 힘을 발휘할 수 없고, 미토 작은 흙이니까 뭐 큰 힘은 안 되지만은 조그마한 힘은 되겠다는 얘기죠. 또 52세 경오대운은 경금, 큰 쇠가 또 금생수를 해주기 때문에 좋지가 않습니다. 아까는 기사대운도 말씀드렸죠. 사화가 들어오면은 해수 자수 큰 물, 병신 합수까지 된 큰 물이 사화를 꺼버리기 때문에 관을 쳐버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식상하고 관하고 전적이 되는 운기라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운기를 보실 때 항상 그 운기가 이 사주 마을에 찾아와서 하는 일이 뭔지, 좋은 녀석을 생해주는지 나쁜 녀석을 생해주는지를 보셔가지고 운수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절대 이민을 가면은 큰 낭패를 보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조언해주고 나머지 판단은 본인이 할 수 있게끔 사주에 나온 좋은 점, 흉한 점을 최대한 말씀드려서 판단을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려야 되겠죠. 자, 오늘은 해외 이민을 가면 좋을까요? 라는 상담을 제가 해드렸던 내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해외 이민은 어떻게 보면 모험을 하는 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상담가들은 정확하게 사주팔자를 뽑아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서 이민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드려야 되겠다는 얘기죠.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